얘들아 안녕. 할아버지야. 잘 지냈니? 할아버지도 잘 지내고 오늘 너희들 날기새 스쿨에서 또 만나게 되어서 반갑다. 오늘은 할아버지가 출애굽기 5장 5절에서 7절 읽을 거야. 바로가 또 이르되 이제 이 땅의 백성이 많아졌거늘 너희가 그들로 노역을 쉬게 하는도다 하고 바로가 그날에 백성의 감독들과 기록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백성에게 다시는 벽돌에 쓸 짚을 전과 같이 주지 말고 그들이 가서 스스로 짚을 줍게 하라. 모세가 애굽 왕 바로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놓아주라고, 이제 포로를 놓아주라고 종살이하는 것에서 자유하게 자기 땅으로 돌아가게 하라고 그랬잖아. 그랬더니 바로 왕이 더 애굽 사람들에게 일을 심하게 시켰어. 보니까 애굽 그 히브리 사람들이 보통 이제 벽돌, 진흙으로 벽돌 만드는 일을 했던 것 같아. 근데 벽돌을 만들려고 하면 뭐가 떴다. 잠깐만. 이렇게 짚을 줘야 벽돌이 굳어지는데 그동안에는 그 벽돌 진흙과 뭐 지푸라기를 다 줘서 찍기만 하면 됐는데 바로 왕이 화가 나가지고 짚을 주지 않았어. 짚도 너희들이 구해다가 직접 구해다 해라. 그래가지고 히브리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노동 강도가 더 심해져서 아주 고생을 많이 하게 되었어. 바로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 자기 종으로 삼았어. 노예로 삼았어. 그리고 혹독하게 일을 시켰어. 학대했지. 이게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거야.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거야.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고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사람을 칭찬하시고 상 주시거든. 근데 하나님은 사람을 학대하고 깔보고 업신여기고 종 삼고 노예를 삼고 다른 사람의 자유와 인격과 인권을 무시하고 탄압하는 사람을 가장 싫어하고 미워하셔. 옛날 우리 한국에도 양반과 쌍놈이라 그랬지. 양반과 천민의 계급이 뚜렷했어. 많은 사람들이 종노릇했지. 하인이었지. 노예였지. 머슴이었지. 그랬는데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이게 확 바뀌어버렸어. 우리나라에 온 선교사 중에 에비슨이라고 하는 선교사가 있었는데 의사셨대. 그 의사는 서양 의술을 가져오니까 우리나라 왕실에서 임금님도 치료하고 또 고관 대작들도 치료하는 왕실의 의사가 됐었거든. 그런데 그때 천민 중에 가장 천한 천민, 백정이었어. 소 잡고 돼지 잡고 하는 그 백정을 정말 가장 낮은 천민으로 여겼는데 어느 날 그 천민이 사는 마을에 그 콜레라가 돌아서 많은 사람이 죽게 됐어. 그랬을 때 에비슨이라고 한 선교사 외에도 의뢰 선교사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백정 마을에 가서 백정들의 병을 치료해 줬어. 그 당시 사람으로서는 이해할 수 없었어. 왕을 치료하는 의사가 백정, 사람 취급을 못 받는 사람에게도 가서 치료한다는 걸 그들은 이해를 못했거든. 그럴 때 그 선교사들이 아주 대단한 얘기를 했어. 임금의 생명이나 백정의 생명이나 똑같이 귀하다. 지금 우리는 당연하게 들을 수 있지만 그 당시는 그게 도무지 듣도 보다 못한 소리였어. 어떻게 임금의 생명하고 사람 취급 못 받는 애들한테도 하대받던 그 백정의 생명이 똑같아? 근데 기독교의 정신은 그런 거거든. 그러니까 선교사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왕도 치료하고 콜레라에 걸려서 백정이 죽어가니까 백정도 귀해 살려야지. 이것이 그 당시 우리 조선 사람이지 사람들에게 얼마나 큰 충격을 주었는지 몰라. 이 기독교의 사상이 바른 사상이다. 근데 그 기독교의 사상이 뭔지 아니? 사람은 평등하다는 거야. 사람은 다 하나님 앞에서 한 형제라는 거야. 할아버지가 담임 목사하던 교회 중에 승동교회라는 교회가 있었어. 승동교회는 굉장히 우리나라의 최초에 세워진 교회 중에 하나거든. 거기에 이재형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셨어. 이 이재형 목사님은 본래 왕손이었어. 왕. 하마터면 왕이 될 뻔도 했던 아주 대단한 왕손이었어. 근데 이분이 예수를 믿게 됐거든. 근데 누구한테 전도받아서 예수 믿었는가 하면 자기 말을 끌고 다니는 마부. 그러니까 천민이지. 머슴이잖아. 하인이잖아. 뭐 종이잖아. 그치? 그 말을 끌고 다니는 그 마부한테 전도를 받아서 결국은 예수를 믿게 되었어. 어느 날 이제 예수를 믿고 교회에서 부흥회를 하게 돼서 이제 이재형 이 왕손도 부흥회에 참석했어. 승동교회에. 근데 이렇게 보니까 자기 말 끄는 그 엄영수라 그랬어. 그 엄영수라는 분이셨는데 그분이 마부가 와 있는 거야, 앞에. 너무 반가워서 무릎 걸음으로 이렇게 걸어가가지고 쿡 찌르면서 이렇게 얘기했어. 형님. 누가 자기를 형님이라고 부르나 이렇게 보니까 깜짝 놀랐지 뭐야. 정말 하늘 같은 왕손이 자기를 보고 형님이라 그런 거야. 그 당시에는 아마 그 엄영수 그분은 그 왕손이 치매가 왔던가 정신에 병이 들었던가 그렇게 생각했을 거야. 제정신으로는 왕손이 마부 종에게 형님이라고 부를 수 없는 거거든.
근데 그래서 놀래가지고 나으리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그랬더니 그 이재형 왕손이 이렇게 대답했어. 예수 안에서는, 하나님 안에서는 다 형제 자매 아닙니까? 나보다 나이가 많으니까 형님이죠. 한국 기독교가 이 양반과 쌍놈을 차별하는 이 한국 사회에 와서 왕손이 자기 종에게 형님이라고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했거든. 이게 기독교의 정신이야. 그러니까 세상을 확 바꿔버렸잖아. 이 미신을 섬기던 이 땅에 기독교가 들어오고 기독교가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세우고 예수를 믿는 기독교 국가가 되었잖아. 기독교의 정신은 사람을 종으로 삼는 게 아니야. 강한 사람이 약한 사람을 종으로 삼아서 부리고 학대하고 그러는 게 아니야. 그건 세상 사람들이 하는 거야. 기독교는 강한 사람이 약한 사람을 돕고 섬기는 거야. 그리고 왕의 생명이나 백정의 생명이나 똑같이 귀하다고 여기는 거야. 그리고 내가 강하면 약한 사람을 돕고 섬기는 것이지 그들을 학대하고 착취하고 그러는 게 아니야. 우리에게는 다 왕이 되려고 하는 본능이 있고 사람을 다 종 삼으려고 하는 그런 원죄적인 본능이 있어. 우리에게도 있거든. 그런데 이런 걸 배우면서 너희들 것을 물리쳐야 돼. 하나님은 사람을 노예 삼는 것, 사람을 학대하는 것, 그것을 가장 싫어하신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벌을 받고 저주를 받는다. 사람을 귀히 여기고 왕의 생명과 백정의 생명을 똑같이 여기는 사람을 하나님은 칭찬하시고 축복해 주신다. 이거 배울 수 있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다 되기를 바라고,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은 그 에비슨 선교사님처럼 왕의 생명과 백정의 생명을 똑같이 귀히 여겼던 그런 선교사님들처럼 왕손이 되어서도 예수를 믿고 나서 자기 종인 마부에게 형님이라고 불렀던, 나중에 그분이 목사가 되셨거든. 목사님이 그런 이재영 목사님처럼 기독교 정신을 잘 실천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다 되기를 바란다. 알았지? 할아버지가 한번 기도할게. 바로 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종으로 삼았습니다. 노예로 삼았습니다. 그러다가 학대까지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천벌을 내리실 만한 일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고 귀히 여기는 것은 사람을 귀히 여길 줄 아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 들어왔던 의료 선교사님들이 왕의 생명과 백정의 생명이 똑같이 귀하다 했던 것이 이 세상을 바꾸었습니다. 기독교의 정신이 들어가니까 왕손이 자기 종인 마부에게 형님이라고 아무렇지도 않게 부르는 그런 일이 일어나 이 한국 땅에 기독교가 뿌리를 내릴 수 있게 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은 사람을 학대하지 않게 하시고 종삼지 않게 하시고 깔보지 않게 하시고 사람을 귀히 여길 줄 아는 의료 선교사 에비슨 선교사와 같은 사람, 이재영 왕선 목사님 같은 사람 되게 하셔서 이 세상에 복이 되는 어린이들이 다 되게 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람 깔보거나 업신여기거나 사람에게 상처를 주거나 사람을 학대하는 일, 우리에게 그런 마음이 있어, 사람들은. 근데 그것을 버리지 못하면 하나님 앞에 벌받아. 사람을 귀히 여기고 소자한 사람, 작은 사람이라도 업신여기지 않고 잘 섬길 줄 아는 사람이 되어 하나님이 칭찬하시고 축복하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은 사람을 귀히 여길 줄 알고 사람을 평등하게 대할 줄 아는 그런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다 되기를 바란다. 알았지? 할아버지가 너희들 많이 사랑해. 안녕. 내일 또 보자.